감사합니다.
좋네. 뭘 사야 되지? 그냥 유니폼 상태는 어웨이라서.
오빠 카레 너무 맛있는데? 카레 한번 먹어봐. 카레 소스. 우리가 지금 배고파서 그러나?
근데 맛있어.
소스 맛있다. 그러니까 이제 좀 집 정리 좀 이제 진짜 그만 좀 하고 싶어. 그만 좀. 집에 있으면 하루 종일 뭘 계속 해야 되니까.
얼마 안 한더라고. 여기보단 나을 듯?
어. 아니, 왜 걸어갈 수 있는데 왜 걸어가? 못 걸을 것 같아. 아니, 내가 이런 데 와서 안 나가니까 좋지.
응. 맞아.
보통
지금 좀 나가지.
그 정도 걸린다 했으면 대충 이렇게 있다가 너가 안정화 됐을 때쯤,
그리고 요 앞에서 또 이제 핸드폰 이렇게 보면서 또 이러고 있겠지.
나 너 이렇게 한번 보고.
어, 난 또 이러고 쳐다보고 있겠지.
<laughs> 안 하니까 좋지.
얘는 짜지니까 이걸 짜서 찍어 드세요 라고 했어.
그걸 찍어 먹으라고 했는데? 고기를?
브로콜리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이건 뭐야?
그게 레몬이잖아. 와, 브로콜리 너무 맛있겠다. 버터에다 졸였나 봐.
악필이지 않아? 너무, 아니, 이 펜이 너무 못 적겠어.
그걸 찍는다. 딸기 폭탄 케이크 갑니다.
매트에 흘린다잉.
안 돼.
딸기 튄다잉. 우와.
가운데 보이십니까?
우와.
하하하하. 층층이 쌓은 딸기. 맛은 보장합니다. <laughs> 그럴싸하다. 아, 이게 요거트만 좀 잘 골랐으면. 바보야. 어. 여기에다 해야지 거기다 하면 어떡해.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 한마디만 얘기해 주세요.
12월 31일 특별한 아기가 되려고 마지막 날 나옵니다.
지금 몇 시인가요?
지금 몇 시죠? 5시, 5시쯤, 6시 다 돼가나? 아, 참으래. 세 번까지 어떻게 참지?
지금 이제 첫 번째 그거야.
6시 50분 12월 31일 2025년 마지막 날 아침 6시 50분.
콩이네.
1월에 나오지 왜 어떻게 이렇게 막날에 나올 수가 있냐.
내 생일날 나오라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오늘 잘할 수 있지?
열심히 한번 힘을 주겠습니다.
너무 떨리는데 되게 설레기도 하고.
맞아. 오늘 이제 애기 볼 수, 우리 오늘 이제 콩이 보는 거야.
지금 뭐 피곤한 것도 모르겠어. 지금 한 3시간 잤나?
그러니까. 일찍 일찍 자야 돼, 이제.
천천히. 이따가 애기 나오면.
응.
여기 잡고.
참아요?
여기 그냥 내려.
애기야. 애기가 내 뱃속에 있었다니.
너무 귀엽다.
콩아, 아이고, 애기, 아빠다.
콩아, 콩아, 아빠다. 콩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금방 나왔어. 고마워. 고마워, 빨리 나와서. 고마워, 콩아, 콩아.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다. 오, 잘했어.
이쪽 팔 잠깐만 내려볼까요? 그쪽 팔은 내리면 안 돼요.
여긴 안 돼.
이쪽 팔은 올려. 얘만 내려. 그렇지.
아, 잘했어, 잘했어.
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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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왔다. 아빠다. 눈 뜨네.
네, 괜찮습니다.
콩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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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콩아, 아빠야, 아빠. 아빠야, 아빠. 콩아.
네, 하루만 있다 나오지. 어?
<laughs> 이것은 운명이야.
맞아, 운명이야.
진짜 상상도 못 해봤는데.
관심 받으려고 마지막 날 나왔잖아.
예.
VIP처럼 났어.
예. 관종이야, 우리 콩이 아주.
인정. VIP야, VIP야.
어?
근데 실감이 안 난다, 지금.
그치?
좀 이상한 것 같아.
금방 나왔어, 진짜 생각보다.
와, 빨리 나오고 싶었구나, 콩아. 어쩐지. 뭐가 보인다고 이렇게 눈동자에 굴려.
응.
너 아무것도 안 보이지?
아니, 노래 나온다.
아, 콩이? 콩이 축하 노래야? 아이고, 이뻐라.
와, 빨리 놀자. 와,
뭐야? 아, 고기 맛있겠다.
냄새 쓰시다.
이거 창문 싹 열자, 오빠 먹을 때는.
맛있어? 먹을만해? 먹어. 잘못하다 다 앞으로 섞인다.
맛있는데? 안 찍어도 돼.
더 애가 얼굴이 왜 더 작아졌어?
그새 또렷해졌네? 아이고, 이뻐라.
얼굴이 더 작아졌네 갑자기.
왜 이렇게 더 작아진 것 같지?
내가 콩이를 찍는 너를 찍어줄게.
어떡해, 콩아. 아이고, 작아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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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네.
아이고,
아이고, 아프네, 아이고, 아프네.
저 사람들도 누구 닮았나? 엄마를 닮았나? 아빠를 닮았나?
뭐야, 이 표정?
아이고.
안녕, 콩아. 콩아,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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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에 좀.
네.
가요, 여보양. 고생했어. 얼른 가서 자라. 입냄새를 그대에게. <laughs> 입냄새를 그대에게. 가, 오빠. 푹 자고 와. 아이씨. 안녕.
불 끄라고?
불 꺼.
그러면 좋지. 그 쫄 때 우리 그 창고방 그 첫 번째 서랍장에 많거든?
응.
그거 가져오면 돼. 음.
출생증명서 발급. 콩아,
자고 있죠?
왜 자고 있어? 어제 눈 잘만 뜨고 있더니 영상이야?
그니까 오늘은 왜 자고 있어?
콩아,
<laughs> 뭐야 방금? 방금 표정 뭐야? 오늘은 자고 있네.
아, 눈 뜬 거 좀 보여주지.
음.
응?
아유. 아유.